상상도 못한 존재, 부침개와 김밥의 이색 콜라보레이션.
우와,
분명 모양은 김밥 맞는데 김을 대신해서 부침개로 예쁘게 싸여진 김밥. 입안 가득 퍼지는 환상의 맛.
밥 먹은 것 같기도 하고 부침개 먹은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저, 저희는 별것도 없어요.
일반 김밥과 태생부터 다르다는 시민의 제보를 받고 찾아간 곳.
부침개 김밥 두 줄만 주실래요?
부침개 두 개요?
예.
맛있기로 소문난 부침개 김밥을 주문한 뒤 만드는 과정을 멀리서 지켜보니 김 대신 부침개를 깔고 그 위에 밥을 올린 다음 김은 속재료를 싸는 용도로만 사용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우와,
비주얼은 우선 합격점. 부침개로 돌돌 쌓인 김밥을 보니 고소한 냄새가 화면 바깥에까지 나는 것 같네요.
이게 부침개 김밥 보셨어요? 어, 특이하네 이게. 어.
자세히 살펴보니 김 대신 부침개를 썼다는 것 외에 특별한 재료는 눈에 띄지 않는데 입안에 들어간 부침개 김밥의 맛 덕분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
정말 재밌어요 이게. 일반 부침개하고 김밥을 싸서 이런 맛이 안 나올 것 같아요. 얘 반죽이 톡톡해. 어우, 이거 떡볶이 찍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떡볶이 하나만 부탁해요.
역시 먹을 줄 아는 남자 필감산. 가맹단의 제안을 받아들여 떡볶이 등장이요. 침샘 자극하는 떡볶이의 새빨간 유혹. 부침개 간장이 아닌 떡볶이와의 조합이라 그 맛이 궁금한데요.
김밥에서 아,
부침개 김밥 하나에 떡볶이 한 점을 올려 크게 한 입 먹어봅니다.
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. 뭐 이렇게 밥 한 그릇 비빔밥 먹는 그런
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그 맛에 반해 손님들도 대를 이어 방문한다고 하는데요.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달인을 만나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에서 나왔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. <laughs>
아니, 가게가 오래됐다고 들었어요.
네, 가게는 뭐 사십여 년 동안 했는데요. 이제 부침개김밥 한 것은 이제 얼마 안 돼요. 한 부침개김밥은 한 이십 년 가까이 정도밖에 안 됐어요.
얼마 안 된 게 이십 년이에요?
예.
벌써 삼 대째 가업을 잇게 되니 집안에는 달인이 그동안 수없이 쌌던 고소한 김밥처럼 사랑도 고소하게 전해진다네요.
앞으로 바라는 점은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가 다 행복하게 살았으면 그것이 바람이죠.
배우는 게 끝이 없다고 하지만 더 더 배워야 되는 거. 아, 그게 좀, 좀, 좀 이렇게 감동을 받고 가네요, 이게. 벌써 다음 주가 기대됩니다, 진짜.
은둔 식단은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.